레르 볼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레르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디아이와이를 해볼 텐데요. 저와 함께 만든 아이템으로 신나는 학교생활 가볼까요? Go go! 아, 숙제하기 싫다. 짝꿍, 너 숙제 다 했어? 당연하지. 내가 누군데. 안 했어. 자습 시간 동안에는 다 해야 되겠지? 그러면 우리 딱 집중해서 빠르게 끝내자. 어때? 좋아, 화이팅! 어, 틀렸다. 지우개가... 어? 내가 지우개 필통에 넣어놨었는데 어딨지? 우와, 짝꿍, 그 지우개 뭐야? 이거 내가 직접 만든 건데 어때? 완전 귀엽지? 우와, 그걸 네가 직접 만들었다고? 너 대단하다. 짝꿍, 그걸 이제 한 거야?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그게 농담이야. 얼른 숙제나 하자. 아, 그래, 숙제. 어, 아, 맞다. 지우개. 내 지우개가... 너 지우개 없어? 분명히 가져왔는데 잃어버렸나 봐. 음, 그러면 내 거 써. 자. 아, 진짜? 이렇게 귀여운 지우개 이거 내가 써도 괜찮아? 당연하지. 나는 얼마든지 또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걸 만들 수가 있다고? 궁금하면 따라와. 너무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해서 제 친구들이 자주 탐내는 디즈니 썸썸 지우개, 여러분들도 갖고 싶나요? 아, 정말 갖고 싶다고요. 그러면 저와 함께 만들러 가볼까요? 필요한 준비물은요, 지우개 클레이, 점토 도구, 썸썸 캐릭터 도안, 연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만의 지우개 만들기 함께 가볼게요. Go go! 먼저 지우개 점토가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눌러서 반죽해줄게요. 처음에는 딱딱하지만 꾹꾹 눌러주면 금세 부드러워진답니다. 필요한 색의 점토들도 미리 만들어두면 편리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얼굴을 만들어 볼 건데요. 노란색 점토를 동그랗게 굴린 다음 꾹 눌러주면 아주 쉽게 얼굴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다음 캐릭터 얼굴형에 맞게 모양을 잡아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양옆에 귀를 만들어서 붙여주시면 얼굴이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코를 만들어줄 건데요. 필요한 양만큼 떼어내서 동그랗게 굴려줄게요. 그리고 지우개 점토를 가늘게 말아 조각 도구를 이용해서 반으로 잘라주면 같은 크기의 눈을 만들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동그랗게 굴려주면 됩니다. 얼굴에 위치를 미리 표시해둔 다음에 코와 눈을 붙여줄게요. 손으로 직접 붙여도 되지만 조각 도구를 이용하면 더 쉽고 정확하게 붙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죠? 지우개 점토가 떨어지지 않게 눌러주면 이제 눈썹이 남았어요. 여기에도 역시 꿀팁이 있는데요. 눈썹은 지우개 점토를 실처럼 아주 가늘게 굴린 다음 조각도구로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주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눈썹까지 붙여주면 짜잔! 귀여운 푸 지우개가 완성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마이크랑 푸 친구 피글렛도 만들어줬어요. 마지막으로 백설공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살구색 얼굴과 코를 만들어준 다음에 머리를 만들 거예요. 검은색 지우개 점토를 나뭇잎 모양으로 두 개 만들어서 머리 위쪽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백설공주는 단발머리이기 때문에 뒷머리를 짧게 만들어 붙여줄 거예요. 이제 남은 부분을 검은색 점토로 채워주기만 하면 머리가 완성됩니다. 생각보다 쉽고 간단하지 않나요? 백설공주의 까만 눈까지 만들었으면 하이라이트인 빨간 리본을 만들어 머리 위에 붙여줄게요. 삼각형 모양을 두 개 만들어 붙이면 된답니다. 어때요? 훨씬 상큼해진 느낌이 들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볼 부분에 분홍색 지우개 점토까지 붙여주면 백설공주 지우개도 완성! 이렇게 만들어 놓은 지우개들을 끓는 물에 삶거나 오븐에 구워주면 실제로 지울 수 있는 진짜 지우개가 된답니다. 너무 신기하죠? 짜잔! 여러분들 이렇게 디즈니 썸썸 지우개가 드디어 완성이 되었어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서 어떻게 쓰죠? <laughs> 아무래도 저는 더 다양한 캐릭터들로 지우개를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
이렇게 그냥 지우개로 써도 되지만 연필이나 펜 뒤에 꽂거나 아니면 지우개통에 또 따로 보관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귀여운 지우개 만들어 보는 거 어때요? 내가 써도 좋지만 제 짝꿍처럼 친구한테 선물해주면 더 좋아할 것 같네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디아이와이로 돌아올게요. 안녕!